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역동과 감동의 하나원큐 K리그2 2023 오늘 강성주 위원과 함께 성남 대 부천의 맞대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확실히 앞선 상황보다는 조금 더 압박도 강하게 하고 전체적인 이 선수들의 선이 조금 높긴 했는데요.
아, 맞아요. 아하.
자, 빼앗고 들어갑니다. 가운데 쪽! 자, 오른쪽 열려있는데 가운데로 들어가네요.
자, 아하우.
그대로 리턴! 오, 슈팅까지 자연스럽게 연결될 뻔했습니다.
근데 압박하면서 달려드니까 오히려 가브리엘은 고마워하면서 딱 풀고 나오잖아요.
아하. 아, 역시 예상대로 정한민 선수군요.
네.
팀 내 공동 득점 1위 크리스 선수, 프랑스 출신의 크리스가 투입됐습니다.
어허, 어허, 어허.
안전해 실수입니다. 실수입니다. 가운데 쪽 슛!
자, 크리스입니다.
골! 크리스의 6호 골 1대0 성남입니다. 올 시즌 부천전 한 차례도 득점을 못했던 성남, 드디어 골이 터졌습니다.
와.
주인공은 교체 투입된 크리스입니다. 일단 김보용이 빠지고 안재준이 이제 교체 투입이 됐습니다. 자, 주고받았고 가운데 쪽. 아, 정말 가볍게 쉽게 쉽게 닐손 주니어가 끊어내네요. 자, 그리고 오른쪽까지 완전히 열렸습니다.
자, 빠졌어요, 빠졌어요.
루페타! 루페타! 루페타 슛! 골!
아!
작품이 나옵니다.
<laughs> 안재준이 복귀골을 신고합니다. 그리고 그 도우미는 루페타였어요.
약간은 뒤쪽 헤더 골!
어!
골입니다.
조성욱입니다. 세트피스에서 역시 조성욱 선수는 올 시즌 강력한 무기죠.
올릴 듯 반대쪽 왼쪽 발로 올립니다. 툭 올려줬고 반대쪽 반대쪽 헤더 패스 슛! 슛! 골!
오!
옵사이드 아닙니다. 일단은 안 올라갔어요.
일단은 안 올라갔어요. 안 올라갔어요. 득점이 인정이 됐습니다.
됐습니다.
아, 이거는 사실 뭐 저희가 육안으로 판단하기는 힘듭니다.
그렇습니다.
라인 그려놓고 기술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조금 전에 리플레이 화면을 봤지만 아, 옵사이드가 선언이 되네요.
옵사이드가 선언되는군요.
네.
골 취소입니다.
네. 아,
박호민과 이의영 선수를 투입시키고요.
닐손까지 빼네요. 닐손 주니어까지 빼고 공격수 2명을 동시에 투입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양팀의 일정이 한번 나왔고요. 헤더, 다시 헤더. 자, 뒤쪽에서 자, 크로스.
오, 와!
와, 골!
이야!
골입니다.
이의영이 동점골을 만듭니다.
아, 추가 시간에 동점골을 터뜨립니다.
부천은 너무 좋은 기회고요.
자, 프리킥 왼발로 올립니다. 헤더 진짜 골이 터집니다. 드디어 루페타 필드골을 기록합니다. 드디어 터집니다. 두 번의 옵사이드인가요?
아, 옵사이드 맞네요.
맞네요. 다시 한번 확인을 했고 옵사이드입니다.
예, 지금 네, 송민석 주심이 계속 체크를 하고 있는, 아, 지금 루페타는 들어 누웠어요.
루페타 두 번의 골 취소 루페타. 아, 오늘 경기 100분이 넘는 치열한 혈투였습니다. 그대로 이렇게 웃고 갈 수 없는 양팀입니다. 2대2 무승부. 승점 1점씩만을 챙깁니다.